쫀득. 랄랄라 랄랄라. 야, 씨. 날씨 좋은 거 보게 이거. 날씨 좋은 거 보게. 아주 좋은 날씨구만. 진짜 이 방송하면서 맨날 바, 요리 요리 방송하면서 산책을 다 한다니까. 쫀득. 제가 요리 요리를 좀 알려드릴게요. 자취 경력 어, 얼마였지? 일 년 이 개월. 물론 일 년은 사 년 전. 야, 니네 솔직히 <laughs> 요리, 솔직히 요리 할, 할 줄 아는 사람 있냐? 없잖아. 아니 이것들이 말이야, 요리도 못하는 것들이 꼭. 쫀득. 커리 그거 진짜 맛있었어. 같이 사는 내 친구도 맛있다 했어. <laughs> 호텔 저리 가라고? 아니 미친, 내 방송 이게 <laughs> 왜 이렇게 뭔가 많아? 얘네 왜 이렇게 뭐 잘해? 개빡치게. 쫀득. 정겨운 곳이죠? 아니 씨, 그게 없네. 그거 마트 바구니가 없네. 어. 여기 치롱. 쫀득. 아우 쌉쌀해. 쌉쌀하네.
드셔보세요. 오늘 칠천구백 원에 판매하는 제품이 사천팔백팔십 원 드려요. 여기 매콤한 봉골레 파스타.
음. 에이, 맛없네 씨. 쫀득. 어? 찾았다. 찾았다 내 사랑. 내가 찾던 사랑. <laughs> 진짜 멸치. 어차피 일식이라고? 그거 맞는 말이고요. 어차피 일식이잖아. 그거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네. 똑똑하네. 사기배. 쫀득.
쫀득. 어, 존맛. 상남자트. 이것도 두 개 찍어. 아씨, 왜 이렇게 고기요, 고기요, 고기 찌꺼기요, 이거. 음. 음, 저기 고기요, 고기 찌꺼기요. 맞아, 닭다리살 다 먹었어 어제. 쫀득. 종량제 봉투로 주세요. <clears throat> 닫았다. 아, 이제 맛있게 요리할, 요리할 일만 남았네. 쫀득. 만원. <laughs> 만원 고맙다. <clears throat> 만원 고맙다. 와, 그거 뭐라고 쓴 거 아니래, 씨. 쫀득. 부베, 부베 뮤비, 뮤비, 거, 뮤비 리액션. 부베 뮤비 리액션. 부베님 뮤비 리액션. 쫀득. 뭐야, 다, 다 핀 거야, 이거? <laughs> 됐다. 오케이. 준비했고. 이씨, 형은 항상 말하지만 형은 항상 행복하단다. 씨, 계란이 하나밖에 없네, 이씨. 덜덜덜덜덜 덜덜덜덜 랄랄라.
룰룰룰룰루 룰룰룰루 맛있겠다.
쫀득.
오케이. 자, 물 끓이고 멸치. Where is 멸치? 여기 있다. 가스보시. 오, 어, 씨발, 이거 좀 그런데? 이게 무슨 된장국 되는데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쿰척쿰척거려, 얘? 어우, 재료 타면 괜찮아? 오케이. 어. 닭고기 퐁당, 닭고기 퐁당. 이렇게 씨발 이렇게 넣어도 되나? <laughs> 아, 이상, 이렇게 넣어도 되나? 되겠지? <laughs> 저 안 익는 거 아니야?
쫀득.
설, 설탕 한 스푼. <laughs> 두 스푼. 됐어. 간삼 하나, 둘, 셋. 됐다. 간삼 서리. 자, 됐다. 이제 졸이면 된다. 일식이라 가지고 그 물이 좀 많이 많긴 하네. 근데 가탱이에 계란을 부어주세요. 아, 존나 뜨겁다.
쫀득.
<laughs> 아, 여기 비주얼 토사물 같지? <laughs> 진짜 꿀꿀이죽 같냐 이거?
쫀득.
아, 근데 누렁이 밥, 반, 누렁이 밥 같네 이거. 아, 혹시 맛은 맛은 맛있을지도 모르잖아, 그치?
쫀득.
<laughs> 아니 아니, 맛있다니까. 지금 군침 도는 거 안 보여 지금?
쫀득.
<laughs> 아니 누렁이 밥 아니라고. 맛있다니까. 아, 진짜 맛있어.
쫀득.
야, 비주얼까지 잘 냈으면 내가 일식집 차렸지. 어? 맛만 있으면 됐지. 인정? 응, 인정. 절대 변호하는 거 아니고요. 안녕. 오야꼬동. 아니 아끼는 건 아끼는 거고 씨. 이거까지 아껴먹을 순 없잖아 이씨. 아무튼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빠이빠이. 저녁 방송 있을 수도 있어요. 응.